Because here to perform the Grammy-nominated song Golden for the first time ever on live television.
Hey! Second time that the girls are singing live. Yeah!
2025년 11월 27일 맨해튼의 아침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차가웠지만 센트럴 파크 웨스트에서 34번가로 이어지는 2.5마일의 행진 구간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단순한 명절이 아닙니다. 흩어졌던 가족들이 모두 모여 칠면조 요리를 준비하고 TV 앞에서는 1924년부터 시작된 메이시스 퍼레이드를 시청하는 것이 일종의 불문율처럼 여겨지는 날입니다. 즉, 이 퍼레이드에 등장한다는 것은 미국 사회의 일원으로 그리고 주류 문화의 아이콘으로 인정받았다는 가장 확실한 인증서와도 같습니다.
Look, they have the K-pop Demon Hunters.
그동안 이 무대는 미키마우스, 스누피, 찰리 브라운 등 수십 년간 서구 문화를 지배해온 거대 IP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하지만 99번째 퍼레이드가 펼쳐진 이날 뉴욕의 마천루 사이로 낯설지만 위압적인, 동시에 묘하게 친근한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길이 15m, 아파트 4층 높이에 달하는 거대한 푸른색 호랑이. 바로 넷플릭스 글로벌 1위의 신화 K-팝 데몬 헌터스의 마스코트 더피 타이거였습니다. 가장 미국적인 축제의 한복판에 가장 한국적인 해학을 담은 호랑이가 비상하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풍선의 등장이 아니라 문화 권력의 이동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더피 타이거의 압도적인 비주얼이 시선을 사로잡았다면 청각을 지배한 것은 헌트릭스의 라이브였습니다.
Okay, my girls are about to bring it. Are you ready? I can't hear you. Are you ready? All right, Macy's Thanksgiving Day Parade. You better get up on your feet because here to perform the Grammy-nominated song Golden for the first time ever on live television is EJ, Audrey Nuna, and Rayami, the singing voices of Huntrix from Netflix's K-pop Demon Hunters!
퍼레이드 카가 헤럴드 스퀘어의 메인 스테이지에 진입하자 익숙한 브라스 밴드의 캐럴 대신 묵직한 베이스와 날카로운 신디사이저 사운드가 뉴욕 거리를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곡명은 Golden. 이미 빌보드 핫100 차트 정상을 차지하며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킨 바로 그 곡입니다. 이날 공연이 더욱 충격적이었던 이유는 바로 악조건을 뚫고 나온 완벽한 라이브 quality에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메이시스 퍼레이드는 영하를 오가는 11월 말의 날씨, 그리고 움직이는 float라는 불안정한 환경 탓에 많은 팝스타들이 립싱크를 선택하거나 가벼운 제스처로 무대를 때우곤 합니다. 하지만 헌트릭스의 멤버 오드리, 레이, 아미, 제이는 달랐습니다. 입김이 하얗게 뿜어져 나오는 추위 속에서도 그들은 흔들림 없는 rapping과 폭발적인 고음을 쏟아냈습니다.
Whoa, the harmonies! So good! Yeah! I can listen and watch the girls performing the song 1 million times and I will be emotional in 1 million times. This song is amazing, so beautiful, and it's so nice to see the girls performing live. I want to see more songs live.
마이크를 뚫고 나오는 거친 숨소리와 현장감을 살린 애드리브는 이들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진 가상의 존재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비로소 완성되는 실력파 아티스트임을 미국 전역에 증명했습니다. MBC의 고성능 마이크가 멤버들의 성량을 다 담아내지 못할 정도로 그들의 에너지는 현장의 소음을 압도했습니다. 시각적인 측면에서의 성취 또한 분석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날 등장한 더피 타이거는 서양인들이 흔히 생각하는 맹수로서의 호랑이가 아니었습니다. 한국 민화 작호도에서 볼 수 있는 어딘가 우스꽝스러우면서도 친근하고 동시에 신성한 기운을 내뿜는 한국 고유의 호랑이 모습이었습니다. 디즈니의 캐릭터들이 귀여움을 강조하고 마블의 히어로들이 힘을 강조한다면 케데헌의 호랑이는 한국 특유의 해학과 파격을 뉴욕 하늘에 수놓았습니다. 현지 중계 카메라가 이 거대한 풍선을 full shot으로 잡았을 때 배경으로 깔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과 어우러진 파란 호랑이의 모습은 그야말로 초현실적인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뉴욕타임스와 버라이어티 등 현지 언론들은 이 장면을 두고 올해 퍼레이드에서 가장 SNS에 공유하고 싶은 순간이라며 앞다투어 보도했습니다. 한국의 전통 설화 속에 존재하던 요괴와 영물이 21세기 최첨단 애니메이션 기술과 결합하여 미국의 심장부를 유영하는 모습. 이는 한국의 창작자들이 전통을 어떻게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세계 시장에 내놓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세련된 쇼케이스였습니다. 이번 공연이 갖는 산업적 함의는 더욱 깊습니다. 헌트릭스는 실존하는 걸그룹이면서 동시에 애니메이션 속 캐릭터입니다. 이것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성배라 불리는 transmedia 전략의 완벽한 성공 사례입니다.
기존의 K-팝 그룹들이 아티스트 개인의 매력에 의존했다면 K-팝 데몬 헌터스는 스토리와 캐릭터 그리고 음악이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무한한 확장성을 가집니다. 메이시스 퍼레이드의 애니메이션 캐릭터와 실제 가수가 동시에 출격했다는 것은 한국의 콘텐츠 산업이 이제 디즈니나 픽사가 독점하던 지식재산권 비즈니스의 영역까지 깊숙이 침투했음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아이들은 애니메이션을 보고 자라며 캐릭터 상품을 구매하고 청소년들은 헌트릭스의 음악을 소비하며 틱톡 챌린지에 참여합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이 치밀한 생태계가 메이시스 퍼레이드라는 거대한 쇼윈도를 통해 그 위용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한류 열풍을 넘어 한국이 글로벌 콘텐츠 시장의 규칙을 만드는 존재로 부상했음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시기적 적절성입니다. 이번 퍼레이드는 2026년 2월 열릴 제68회 그래미 어워드를 불과 3개월 앞둔 시점에 이루어졌습니다.
All right, guys, you know what we're ready for, of course. K-pop Demon Hunters took over the conversation this year. It is the most popular Netflix film of all time, and it's the first film soundtrack to have four simultaneous top 10 hits.
Golden이 이미 올해의 노래 등 주요 부문 후보에 올라 있는 상황에서 전 미국인이 시청하는 추수감사절 퍼레이드는 가장 강력한 선거 유세장이었습니다. 보수적인 성향이 강한 그래미의 레코딩 아카데미 회원들에게 TV를 통해 생중계된 헌트릭스의 라이브는 그 어떤 홍보물보다 강력한 임팩트를 남겼을 것입니다. 가상의 캐릭터가 부르는 노래라는 편견을 깨고 이것이 진짜 음악이라고 외치는 듯한 그들의 무대는 그래미 수상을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춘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수만 명의 뉴요커들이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르고 거대한 호랑이 풍선 아래에서 환호하는 모습. 이보다 더 확실한 주류 사회의 인증은 없을 것입니다. 2025년 11월 27일 뉴욕의 거리는 잠시나마 한국의 거리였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담긴 캐릭터가 하늘을 날고 우리의 언어가 담긴 노래가 땅을 울렸습니다. 메이시스 퍼레이드는 끝났지만 그날의 충격과 전율은 미국 대중문화의 DNA 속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한국 문화는 이제 변방의 유행이 아니라 세계가 주목하고 따라야 할 새로운 표준, 뉴노멀이 되었습니다. 헌트릭스가 쏘아 올린 그 금빛 에너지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